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 잠깐입니다. 잠깐 있다 가는 세상이고, 주님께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오히려 숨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고민이 많으세요. 이 사람을 하나님 나라에 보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나님 나라에 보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하나님이 고민이 많으세요. 숨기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요, 하나님 편에 서서 분명하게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면서 나는 예수님 편이야. 그래서 나는 거룩하게 살기를 원해. 나는 예수님을 위해 살기를 원해. 예수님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해. 라고 분명하게 살아가면 여러분 절대 망하는 거 아니에요. 사탄 마귀는 망할 것 같은 두려움을 여러분에게 주지만 아니에요. 망하는 게 아니라 그게 오히려 성공하는 길입니다. 그게 성공하는 길이에요. 사람들은 그렇게 진리를 위해서 목숨 거는 사람들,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 거는 사람들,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기로 결단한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위대하게 봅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존경해요. 이러한 사람들을 믿어줍니다. 예수님 안 믿는 그런 사람들조차도요, 우리가 분명하게 살아가게 되어지면 이런 우리를 더더욱 신뢰하고 이런 우리를 인정해 줍니다. 우리가 자꾸만 이것도 저것도 아닌 회색지대에 살아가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힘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가운데 빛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분명한 결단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